이 증도가는 영가스님이 지은 긴데, 영가스님이 지은 긴데, 그 영가스님이라 하는 것은 그 온주 영가현 사람이라요. 음. 그래 이제 영가스님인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증도가 하면 우리 영가스님이라는데, 영가스님 무슨 당호도 아니고 이름도 아니고 고향, 예. 그 이제 영가가 이제 영가스님은 이제 고향입니다. 온주 고 영가현이기 때문에 영가스님, 영가스님 불렀고, 그러고 이제 그 이름은 현객입니다. 현각, 현객이고, 어, 돌아가시기는 단 개원 원년인데, 예, 서기 칠백십삼 년이에요. 칠백십삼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는데 그때 나은 사십구 세고, 사십구 세인데 그해 육조스님도 돌아가셨어요. 육조스님과 같은 한 해에 돌아가셨습니다. 한 해에 돌아가셨는데 육조스님 나은 그때 칠십육이고 영가스님 나은은 이제 마흔아홉 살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영가스님은 이제 본씨 이 천태종 사람이에요. 천태종. 천태종 사람인데 그 천태 팔조 되는 말이에요. 팔조 되는 이 좌기 현랑법사라 칸이 있습니다. 좌기 현랑법사하고 같은 동문이에요. 같은 동문인데 꽤 낮에 이제 도를 성취하고 난 뒤에도 서로서로 그 서신 내왕도 있고 있습니다. 서신 내왕도 있고 이런데, 꽤 본시 이제 천태종에 있으면서 천태 삼관을 갖다가 많이 익혔어요. 많이 익혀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묘를 이제 얻었다고 이렇게 많이 합니다. 이러는데, 예, 그래가지고 이제 삼관에 익숙한 만침, 예, 그 정력이 이제 수승하고, 수승하고, 어, 지혜도 아주, 어, 팍 이제 짚었었어요. 그게 정리가 언제인지 이제, 어, 준비 등지가 돼서, 정리가 언제인지 등지가 돼가지고, 어, 한, 행주자와의 말이에요. 행주자와에 관계없이 이, 그 선관 말이에요. 선관에 아주 면하게 이렇게 이제 개입이 되어 있다고 이렇게 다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어가지고 그 천태종에 있으면서도 실제 있어서 이 선종과 같은 말이 비슷한 이런 길을 갖다가 많이 밟았다고 이리 돼 있어요. 이리 돼 있는데, 그럼 어째서 이제 천태종에서, 천태종에서 선종으로 왔느냐 이러면은 현책 스님이라 한 일 만났어요. 육조 스님 제자되는 현책 스님이라 한 일을 만났는데 그 현책 스님하고 말이에요. 서로 서로 어 여러 가지를 갖다가 이제 음 법에 대해서 불교에 대해서 어 토론을 해봤거든. 토론을 해보니까 두 분이 서로 많이 통해요. 많이 통한다고 말이에요. 통해서 어, 어, 이가 그 견처나 말이지. 견처나 이 선종 견처, 육조 스님 제자 말 현책이 이 견처하고 어, 같은 점도 많이 있고 통한 점이 많이 있고 이래서 어, 서로 이제 잘 지내게 되었는데, 잘 지내게 되었는데, 예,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확실히 만되면 이제 깨쳤다는 이런 증거는 없었어요. 어, 증거는 없었다고 말이에요. 증거는 없었는데, 그 현착 스님 말씀이 이 설사 이제 공부 어느 정도까지 진정이 있더라 해도, 진정이 있더라 해도, 어, 한 벌로 이제 스승을 이제 찾아서 말이에요. 찾아가지고 완전한 어, 증명을 받고 인가를 받고 이래야지, 이래야지. 그냥 그만 자기 춘추자망으로 내가 공부를 좀 하다가 이마, 이마 뭐 완, 완전히 구경을 깨쳤더라. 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그 피다이 많이 마침 말이에요. 피다이 많이 마침 당신도 확실히 어떤 마님 그 증명법사를 갖다가 모시는 게 좋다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니까는 그래 현적스님 보고 그러면 딴 사람을 증명법사를 모실 게 아니라 당신이 보니까는 참으로 이 법이 수승하고 이러니 마침 신임을 갖다가 증명법사를 모시면 좋으니까 조울상 신부님께 날 위해서 말이에요. 증명법사 좀 대주면 어떻겠냐 하고 이리 말했어요. 그게 현적스님 말씀이 나로서는 말이지 당신 음, 증명법사로 이렇게 하기는 곤란하니까 우리 신임이 지금 조계에 계시는데 그거 가서 우리가 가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자 하고 이래 이제 조계로 이제 같이 갔어요. 조계를 같이 갔는데 제 천문이 조계 육조심을 찾아가 가지고 예, 육조심이 이제 법상 앉아 그 좌상 앉아 계시거든. 선상 앉아 계시는데 음, 우요삼잡을 했어요. 우요삼잡을 하고 예, 육환장을 갖다 탁 짚고 섰습니다. 우요삼잡을 하고 육환장을 떡 짚고 서니까네 육조심 하신 말씀이 예, 보통 주인하는 것은, 주인한 것은 에, 삼천위와 팔만 생을 갖춰야 되는데 말이지. 갖춰야 되는데 에, 당신은 어디서 왔건데 그렇게 큰 우tun이 아만이 말이지 높으냐 이것이야. 아만. 그게 와시면은 우리 이제 내가 그래도 선배고 나이 많은 사람인데 와서 인사 안 하고 말이지. 인사 안 하고 왜 금방지게 우유삼접도 하지 죽관찬을 짓고 꽉 섞기만 하고 가만히 있냐 이라. 그게 아만 아니냐. 육조 스님이 그 영가스님 하는 걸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실직이 하면 이제 걸어보는 겁니다. 영가스님 하시는 말씀이 생사사대하고 무생이 신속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했어요. 생사, 생사 일이 크고 무생이 하도 빠르기 때문에 말이지 이렇다. 이 그냥 이제 피상적으로 관찰하는 거 좀 뜻이 좀 다릅니다. 그 이제 육조스님 하신 말씀이 하불 채치 무생해며 요 무속호화. 그럼 어찌 무생을 갖다가 체달하고 말이야. 무속이라는 걸 갖다가 요달하지 못하느냐 이게야. 네가 지금 무생이라 하고 말이지 신속이라 이렇게 하니까 신속이라 하니까 그 무생을 갖다가 근본적으로 체득을 내 깨치고 말이야. 깨, 근본적으로 무생을 갖다 깨칠 것 같으면은 예, 구경을 갖다 성취하는 거니까 그래 되면 이제 무속, 속하고 안, 안 속하고 한 그 지속이 근본적으로 떨려 빙기거든. 그걸 갖다가 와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하느냐 이 말이라. 그 영가스님 하시는 말씀이 체직무생이요 요법무색이라. 어? 체는 본심 무생이고 말이지. 뭐 그걸 갖다 우리가 뭐 저 체달할 필요가 뭐 있냐 이게야. 본 자체 이대로가 무생이고 말이지. 무생이고 예, 이대로가 무색인데 말이지. 이대로가 무색인데 예, 다시 뭐 뭐 음, 무속을 갖다가 아, 우리가 이제 체달을 하고 말이지. 무생을 갖다가 체달할 필요 없다고 이렇게 아주 반박을 했어요. 반박을 했습니다. 그래 육조스님 하신 말씀 여시여시라. 참 이 말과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저기 영가스님이 그때서 비로소 이제 위 육환장 저 놓고 말이지. 삭가 벗어 놓고 어 놓고 이제 위를 갖춰 위를 갖춘다 하는 것은 이 이제 큰 가사를 입고 이제 아주 향을 갖다 음, 피우고 말이지. 이렇게 이제 예배를 실질하는 겁니다. 그 예배를 이제 또 하고 나디 그만 갈락하거든. 돌아오면 돌아가 빌락 한단 말이야. 돌아가 빌락 한단 말이야. 돌아가 빌락 한 게네 육조스님 하신 말씀이 뭐라 하냐면 반태속화. 그 너무 만들면 속하지 않느냐 그 말이야. 어? 와 그리 만들면 뭐 얼른 갈락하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본자 비등이연이 기후속이야. 본시 만듦이 동한 것이 없는데 말이지. 없는데 억지 뭐 속하고 안 속하고 할 게 뭐냐 말이야. 동하긴 누가 동할 건데 속하고 안 속하고 그런 소리 하느냐. 또 이리 또 반박을 하는 기라.
그래 수지비동고 육조심 하신 말씀이 누가 그 동하지 않는 걸 누가 아느냐 이게야. 예? 그게 뭐 아는 님 있다면은 말이지. 아는 님 있다면은 그 실제 동항이 있게 말이지. 그럼 누가 아 저게 아는 동하지 않은 걸 아느냐 이런 게 인자 자생분민이다. 나는 범시 동항 없지 말이야. 없지만은 신님의 고연히 백기 동하니 안 동하니 이는 분별 내는 거 아닙니까? 결국 막 육조심한테는 말짱 다 덮어 씹히는 게래요. 그런 게 좋아 여심등 무생지라 네가 참으로 말이지 무생 뜻을 갖다가 알았다 이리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영가심 하신 말씀이 무생의 기유이야. 그럼 무생의 뭐 뜻이 있는가? 무생의 뭐 뜻이 무슨 뜻이 있단 말이야. 어? 무생의 뜻이 있다 묻히지 무생이 아니거든. 께 육조심 하신 음, 하신 말씀이 예, 예, 무이면 말이야. 수당 분별고 네가 그럼 뜻이 없다 하니 말이지. 예, 없다 하니 누가 그럼 그 분별 어떻게 하냐 그 말이야. 뜻이 있는 없는 그 분별한 그것도 무엇이 있단 말 아니냐고 이렇게 말씀했거든. 그 영가심 하신 말씀이 분별하여도 역비다. 예, 분별을 설사 많이 분별하더라 해도 말이여. 심의식 사량 분별로 분별하는 거 아니다 그 말이여. 사량 분별 이것은 순전히 진여 대용 전체제 대용 전체제 사랑 분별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좋아 이제 육조심 하심이 선재라 소유 일수하라 말이지. 참말로 착하다 말이야. 네가 조금 말하자면 한 할증 짜와가라 이야. 그래서 이제 영가스님이 할증만 짜고 갔어요. 할증만 짜고 가서 영가스님 갖다가 일숙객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 일숙객이라 말이야. 일숙객 이렇게 말하는데 흔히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제 보고 어떻게 말하니 하면은 말이지. 음, 여 이제 말하는 그 여러 가지 볼 것 같으면은 어, 여러 가지 보면은 말이지. 예, 영가스님이 육조심방도 외로 성한 갖고 육조심이 말이면 몰린 갖고 이렇게 돼가 그 이렇게 보게 돼가 있거든. 이렇게 보게 되어서 영가스님이 육조심방도 외로 수승한 사람이 아니냐. 육조심을 갖다가 보러 오기 전부터 말이지 수승한 사람이 아니냐. 음, 이리까지 이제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에, 그거는 이제 좀 달리 돼가 있어요. 달리 돼가 있는데, 어찌 되냐면 영가심 자체가 이 증도가 그 말이 있거든. 음, 자조 인득 조계로는 요지생사 불상가이라고 말이야. 조계로를 갖다가 분명히 안 뒤에는 말이지. 안 뒤에는 참말로 생사가 없으니 관계 없는 걸 갖다가 자기 확실히 알았노라고 이래서 육조심을 찾아와서 확실히 깨치노라, 근본을 깨치노라고 자기 스스로 이런 말씀 했습니다. 이런 말씀 했는데, 이제 고인들이 이제 깨친, 어디 깨쳤냐 하면은 말이지. 예. 앞에 이제 법문에서 말이지. 앞에 법문에서 체직무생 요즘무색이라 한 여기에서 이제 앞에서 이제 깨치다 하고 이렇게 대 취급합니다. 취급하는데, 그게 이제 이렇든가 저렇든가 간에 영가스님이 말이지. 영가스님이 자기 스스로도 말이지. 스스로도, 어, 내가 자중인득 조계로 갖고 어떤 조계 길을 갖다 확실히 이제 아, 깨치고 난 뒤에는 생사 자제하다 이렇게 말씀했고, 이리 말씀했고, 자기의 평생 동안 말이지, 평생 동안 예, 천대, 천태종을 갖다가, 아, 그 정구를, 연구를 했지만은 말, 연구를 했지만은 천태종이랑은 아주 완전히 스스비르고, 스스비르고 모든 것을 다 어떤 그 선종, 육조 말이지, 조계 정법의 입장에서 모든 법문을 했고 저술을 했습니다. 저술을 했니 마침 그걸 갖다가 육조심 와가 있고 깨친 게 없다 이렇게 하는 건 말이지. 이렇게 하는 것은 실제에서 이제 그 연가심 뜻도 모르는 사람이고 말이지, 이 선종원 그 깨친 걸 갖다가 모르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다 이제 취급을 하게 됩니다. 취급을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근문 이제 아, 그만해놓고, 어, 연가심 그 사진입니다. 사진 그만해놓고, 그 증도가 대해서 이제 조금 얘기를 하겠어요. 증도가 얘기를 하는데, 이게 <laughs> 영가심이 육조심을 찾아가 있고 이제 확 철인이 깨친 뒤 자기 마음을 같이 자지 자기 자종 인적 조계로는 조계의 길을 갖다 완전히 안 뒤에는 생사 자제하다 이라 하니 마침 말이지, 자기가 어, 돌을 이제 깨치는 육조심한테 이제 깨치다 이라 깨치다 이긴데, 그래서 그 깨친 그.